드라마 수지맞은우리 오십이 회 이야기입니다. 딸을 찾기 위해 선영이 보낸 소장이 윤자네 집에 도착을 했어요. 화들짝 놀라는 윤자, 어떡하지? 수지에게는 알리지 않기로 다짐을 합니다. 하지만 남편에게는 이 사실을 알리고 수지를 뺏길지도 모르니 수지에게는 아예 비밀로 하자고 신신당부를 합니다. 수지랑 오랫동안 같이 살아서 친딸 같으니까 헤어지면 섭섭하다고 입에 침도 안 바르고 거짓말을 하는 거죠. 윤자가 이러는 이유는 이십오 년 전에 수지 양육비로 넣어둔 금고를 자신이 다 털어먹었기 때문이죠. 그 당시 금고가 텅텅 비자 깜짝 놀란 장수는 경찰에 신고를 하려고 했어요. 그러자 윤자가 한사코 말리며 선영이가 와서 가져가는 걸 자신이 똑똑히 봤다고 했거든요. 이제 선영이가 소장 문제로 장수와 만나게 되면 이십오 년 전에 금고 속의 돈에 대한 이야기도 자연스럽게 나올 테니, 그러면 윤자는 자신이 범인이라는 게 밝혀질까봐 이렇게 안절부절하는 거죠. 그런데 윤자는 선영과 수지가 한 집에 사는 게 영 거슬리고 못마땅합니다. 속마음을 이야기하다 보면 둘이 모녀 사이인 게 금방 밝혀지게 될 것 같아 보였기 때문이죠. 윤자는 남편을 시켜서 수지를 불러냈어요. 카페에서 수지는 오랜만에 아빠를 만납니다. 둘이 카페에 앉아있는 장면이 에스엔에스에 올려져 있더라고요. 수지야, 할 말이 있단다. 너 그 집에서 나와라. 왜요, 아빠? 너 그 집이 예전 직장 동료 집이라면서? 현성과 약혼 할 듯이 진행이 되다가 어그러진 마당에 예전 직장 남자 동료랑 한 집에 산다는 걸 알게 되면 사람들이 남자를 바꿨다고 얼마나 입방아를 찍겠니? 아유, 아빠, 우리 그런 사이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이 집에 들어온 건 방세가 싸서 들어온 거지 다른 뜻은 없어요. 저 나갈 생각 없어요. 장수는 수지 말을 그대로 윤자에게 전해요. 그러자 윤자는 나영을 찾아갑니다. 나영아, 너 이 오피스텔에서 수지 언니랑 같이 지내라. 엄마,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수지가 지금 직장도 없어서 방세 낼 형편도 안 된대. 그러니 네가 잠시만 데리고 있어줘. 응? 그러나 나영은 엄마의 말에 절대로 호응을 안 하죠. 수지가 오면 모든 산통이 다 깨지는데 수지와 같이 사는 것만은 절대로 허락할 수 없는 거죠. 윤자는 나영에게 등 떠밀려 쫓겨나고 맙니다. 아무튼 선영이 소장을 보냈지만 재판 과정에서 장수는 윤자 사주를 받아 친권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선영이 재판에서 지고 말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국 선영은 한 집에 사는 수지가 친딸인 걸 알아보게 될 텐데요. 노랑 망토 때문에 알아보게 될 것 같아요. 아라가 겨울이 되면 한 번은 노랑 망토를 입을 게 아니에요. 그러면 수지는 어? 나도 똑같은 망토 있는데 이러면서 수경이라는 이름이 적힌 망토를 보여주겠죠. 그러면 아라가 이 사실을 선영에게 말을 하겠죠.
이렇게 해서 눈물의 모녀 상봉이 이루어지게 된다고 예측이 되어집니다. 한편 아라는 나무 위키에 보니 수지와 우리가 번갈아가며 사랑에 대한 고민 상담을 한다고 나와 있어요. 상담이라기보다는 넋두리겠죠. 어린 둘이는 둘이 서로 고백을 하면 되지 왜 나에게 고민을 이야기하는 거지? 이런 생각을 갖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순수한 어린이니까 결국은 이 말을 수지와 우리가 같이 있는 데서 하는 날이 꼭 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아라 덕분에 수지와 우리는 긴가민가해서 다가가지 못했던 마음을 열고 두 사람이 서로 용기를 내서 서로 고백을 하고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장수의 왼쪽 눈 실핏줄이 또 터졌어요. 전보다 더 심하게 터져서 흰자위가 온통 핏빛이네요. 안경을 껴서 잘 안 보이게 하고 있고 눈을 아래로 깔고 대화를 많이 하고 주로 멀리에서 화면을 담지만 아들과 대화 도중 가까이 클로즈업 되었는데 맙소사 왼쪽 눈이 다시 심하게 터졌어요. 극중에서도 힘든 역할인데 현실에서도 무척 힘이 든가 봅니다. 아무튼 장수는 앞으로도 잠을 줄여가며 계속 투잡을 뛴다고 합니다. 왼쪽 눈 실핏줄이 빨리 나았으면 합니다. 이러다가 과로로 도중하차 하는 건 아닐지 걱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한편 아라는 엄마가 돌아오지 않을 거라는 수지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는데요. 그런데 과연 아라 엄마는 어찌 되었을까요? 아라 엄마는 빚쟁이에게 쫓겨서 도망을 간 것 같아요. 아라 엄마가 아니라 아라 아빠가 진 빚이겠죠. 그러니 빚쟁이들의 눈을 피해 밤에 몰래 아라를 만나러 마당집을 찾아올 것 같은데요. 아라 엄마의 딱한 사정을 알게 된 선영은 사채 빚을 대신 갚아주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라 엄마도 마당집에서 같이 살면서 식당 일을 도와주면서 함께 살게 될 것 같습니다. 아라는 밤마다 엄마 품에서 알콩달콩 수다도 실컷 떨고 자장가도 들으면서 행복하게 살게 되는 날이 꼭 찾아올 것이라고 예측이 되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